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아침에 끝난 그 뉴욕 시장은 다우 지수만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은 상승을 하면서 혼조 마감을 했습니다. 어, 물론 이제 그 이게 미국의 제조업 경기에 대한 좀 그 우려가 좀 확산되고 또 그 쓰리엠 같은 회사 가이던스가 이제 낮춰졌죠. 하락 조정하면서 이게 십일 퍼센트 이상 이렇게 빠지면서, 어, 다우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좀 심리 자체는 아직 좀 시장에 견고하게 좀 남아 있어서, 어, 본, 무슨 얘기냐면 본격적인 저 실적 시즌 좀 보자. 어, 괜찮을 것 같지도 않냐, 뭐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은 장중에 좀 밀렸던 그런 이제 하락세를 좀 이렇게 회복하면서 플러스로 상승 전환시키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우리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어, 약보합권에서 출발을 했는데 이게 이제 그 외국인 기관의 매도로 해서 아주 순식간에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밀렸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후에 기관과 외국인들의 이제 매도 강도가 조금씩 좀 약해지면서 다소 좀 회복을 한 후에, 물론 이제 하락권이지만 하락권 안에서, 어, 외국인과 기관의 그 매매 강도에 따라서, 어, 시장이 계속 흔들려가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이백사십삼억을 순매도했고요. 기관은 팔백십오억을 순매도하고 개인이 천십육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육십구 점 육구 포인트, 어제보다 영 점 삼육 퍼센트가 하락을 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코스닥은 반면에 강보합권에 출발을 했는데 역시 이것도 출발하자마자 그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때문에 이제 순식간에 일 점 사 퍼센트가 넘게 이렇게 툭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는데, 그 후에 이제 개인 매수세가, 어, 조금씩 그 늘어나면서 하락폭을 좀 많이 줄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이제 특히 그 외국인의 그 매도 강도가 장 후반으로 가면서 많이 약해지면서 그래도 뭐 하락폭이긴 했지만, 음, 최대 낙폭에서는 상당히 줄여가는 그런 모습으로 오늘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오늘 천사백이십삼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칠백팔십칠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이 이천사백이십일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팔백삼십육 점 이일 포인트, 어제보다 영 점 사육 퍼센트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양시장 다 똑같아요. 음봉에다가 마치 이게 이제 보면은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가는, 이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옆으로 이렇게 밀려나가면서 어, 옆 그 박스권을 만들어 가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박스권이 튀어오르기, 다시 또 튀어오르기 위한 박스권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제 추가적인 하락에 대해서 이걸 좀 막아보려는 것 같은 박스권으로 지금 이해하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술적 분석으로 쉽게 상승 전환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 어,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 환율은 어, 천삼백삼십칠 원에 끝났네요. 그래서 어제보다 삼 원 육십 전이 어, 오르면서 어, 시장을 끝냈습니다. 시총 상위에서 보면 외국인들은 오늘 삼성바이오를 이백칠십육억 순매수했고 네이버를 구십칠억 순매수했고 이거 이외에는 없습니다. 상위에서. 예, 반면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백육십삼억 팔았고 삼성전자도 백삼십억을 팔았고 어, 포스코홀딩스, 뭐 엘지화학도 백십오억 팔았고 기아도 오십칠억 팔았고 현대차도 팔십억 팔았고 전부 이렇게 외국인들 주로 팔았어요. 그래서 오늘 산 거는 삼성바이오, 네이버. 어. 그 다음에 이제 기관도 뭐 오늘 산 게 엘지에너지솔루션 이백칠십구억 산 거, 어, 그게 가장 크게 눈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현대차 백삼억, 기아 칠억, 어, 그 정, 그 정도요. 예. 그 다음에 뭐 엘지화학 백오십구억, 카카오 삼십육억 이 정도 산 게 눈에 띕니다. 기관은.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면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는 오늘 외국인이 전부 어, 샀어요. 순매수. 에코프로비엠 칠십억, 에코프로 백삼십사억 이렇게 샀는데 엘엔에프만 사십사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반면에 기관은 에코프로비엠은 백팔십오억을 순매도했고 에코프로 십사억, 엘엔에프 십억 정도 어, 순매수라는 그런 정도에서 그쳤습니다. 오늘 섹터별로 보면 어, 어제 이어서 오늘도 어, 웹툰입니다. 웹툰이 에, 가장 앞장서서 어, 어, 많이 올랐어요. 웹툰 관계. 이게 이제 뭐냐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제 뭐 뉴스에도 막 나오는데 정부가 이제 웹툰 산업 육성책을 이제 발표를 했죠. 예, 그래서 문체부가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아주 웹툰 산업팀을 신설했다. 이것만 전담하는. 음. 그래서 웹툰계의 넷플릭스 탄생을 위한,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웹툰을 로딩시킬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드는 거예요. 어, 그거는 뭐 생각 잘한 것 같아요. 그런 지원을 이제 강화한다. 그래서 이제 만화 웹툰의 그 산업 규모가 현재 이제 한 이조 육천억 정도 보는데 이거를 어, 이천이십칠 년까지 한 사조 정도로 이렇게 목표를 잡고 있다. 어, 어, 그런 최근에 나온 그 지원 얘기 중에서 가장 현실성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넷플릭스 같은 웹툰만 들어가는, 음, 그런 거를 플랫폼 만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화학, 어, 석유화학, 그 주로 이제 그 납사 쪽 많이 만들어내는, 이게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침체가 돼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일각에서 어떤 의견이 나왔냐면, 이제 최악은 지났다. 이것도 바닥쳤다. 이제 더 이상 나빠질래 나빠질 수도 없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의견이 나오기 시작해서 쭉 흐르다가 이렇게 반짝 이렇게 들어서 아직까지는 이게 뭐, 어, 향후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한다. 이건 조금 더, 어, 제가 말씀드린 뭐 매매원칙상으로도 그렇고 좀 두고 봐야 되는 거지만, 아무튼 그래서 이제 뭐 그 배경에는 중국의 이제 소매 판매가 올해는 회복되지 않겠냐 하는 이제 그런 기대감도 있고, 어, 그래서 또 이제 그 지정학적 리스크 우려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쪽 그 가격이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 어, 그래서 이제 오랜만에 좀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은행, 뭐 손해보험 뭐 이런 것들도 오늘 좀 움직였어요. 어, 이거는 이제 뭐 장기채 금리가 계속 상승해 있으니까 운용 수익도 늘어나고, 원래 이제 장기채 수익 수익률이 좋을 때 그 은행권의 주가가 오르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거 예대마진, 뭐 운용 수익 이런 게 좋아지니까 이제 은행권하고, 어, 뭐, 어, 손보 쪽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여행 쪽인데, 여행도 최근에 계속해서 이제 여행객이, 예, 증가되고 있고, 그래서 올해도 어, 어, 별 문제 없이 그 여행 쪽은 순항이 예고된다. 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미디어 컨텐츠, 모바일 컨텐츠 뭐 이런 것들이에요. 이건 뭐 어제 이제 뉴스에 보셨겠지만 넷플릭스가 가입자가 증가하면서 이제 실적이 좋게 발표된 게 이제 그 예죠. 그래서 넷플릭스가 작년 사 분기에만 천삼백십만 명이 신규, 신규로 늘어났어요. 어, 당연히 이제 매출도 팔십삼억 삼천만 달러고 예상은 팔십칠억 이천만 달러인데 이게, 이게 넘어갔고, 그래서 올해도, 어, 이익 전망치가 상당히 늘어났다. 이십 퍼센트 이상 이익이 늘어날 것 같다. 이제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어서 그거에 힘입어서 이제 우리 미디어 콘텐츠, 모바일 콘텐츠 이런 쪽도 일제히 움직이고, 또 하나는 뭐 이제 다른 것도 있지만 눈에 띄는 거는 이 게임입니다. 중국 당국이 그동안에 이제 게임 산업에 그 규제를 해오던 그 조항이 홈페이지에서 슬쩍 사라졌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해석하기를, 아, 이제 이거를 좀 완화시킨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올해는 그 게임 그 회사들이 상당히 전망치가 개선될 거다, 이런 얘기했고, 어, 또 한 증권사에서는 뭐 넥슨 게임즈의 조이시티 이거의 신작 기대 보고서 뭐 이런 게 나오면서 오늘 이쪽이 또 어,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의 뭐 특징을 정리해 보면 오늘 시장은 얼마나 오르냐 뭐 이런 시장이 아니에요. 얼마나 잘 버티느냐, <laughs> 덜 빠지느냐 그런 시장이었어요. 어, 나름 이제 뭐, 어, 어, 방어적 자세로, 어, 어, 뒷걸음질 치면서 이제 뭐 방어하는 그런 이제 모양새를 오늘 시장에 보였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백만개미 스쿨에 대한 문의는, 음, 예, 그 카, 카카오톡에 백엔츠, 에이엔티에스 복수로 이렇게 친구 찾기에서 찾으면 나옵니다. 거기다 여러분이 원하는 사항을, 문의 사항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얘기를 이제 해보자. 미국 시장이 겉으로는 이제 뭐, 겉으로는 아니, 아니라 이제 뭐 실제로도 그런 대로 사상 최고치를 계속 경신하면서 이제 나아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심리적으로도, 어, 오, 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리적으로 한쪽에 자꾸 불안감이 이제 커지고 있는 거예요. 최고치를 계속 넘으면서, 어, 그러면서도 한쪽에서 계속 불안감은 동시에 커지고, 뭐 그런 거죠. 주식시장이라는 게 이제 오르면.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어떤 현상이냐면 장중에 그 이익 실현, 우리 이제 이식 매물이라고 그러죠. 어, 그러니까 이익난 매물들이 자꾸 쏟아져요. 그래서 장중에 자꾸 흘러요. 그랬다가 이제 또 뭘로 이렇게 해서, 어, 리커버 하면서 이제 장이 끝나는 게 지금 요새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요. 그 뉴욕 시장도. 어, 이게 아주 이제 일반화됐다. 그 얘기는 뭐냐면 중간에 이제 그 이식 매물을 판다는 얘기는 그 불안하게 보는 사람들도 있는 거예요. 이쯤에서 챙기자 뭐 이런 거예요. 예. 그런데다가 이제 그 유비에스가 그 비즈니스 인사이더 그에다가 이제 경기 침체나 이런 뭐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것들이 우리 생각보다 심화될 경우에 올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한 이십삼 퍼센트가량 급락할 수 있다, 폭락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또 의견을 내서 오늘 좀 싸해졌죠, 더. 그런데 뭐 이제 그 이후로 보면 첫, 첫 번째가 이런 거죠. 미국 경기가 앞으로 뭐 한 육 개월이나 십이 개월 안에 예, 소위 말하는 이제 완전한 경기 침체로 빠져들면 어떡하냐, 이런 겁니다. 아, 그게 이제 지금 미국의 그 저축이 자꾸 줄어요. 어, 그 얘기는 뭐냐면 돈 뺏쓴다는 얘기 아니에요, 저축해놓은 거를. 그런데다가 이제 긴축이라는 게 늘 그렇지만 이제 연준의 긴축 여파가 바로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타임 래그가 있으니까 그러는 상황에 이 긴축 여파가 와서 딱 때리면, 어, 정말 이제 좀 골치 아플 수 있다, 이런 거죠. 경기 침체 우려가 현실화될 수 있다. 이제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인플레이션 수치가 최근에 이제 조금 이렇게 잦아드는 거 같은 느낌을 받기는 하는데, 이것이 연준이 만족할 만한 만큼의 뚜렷한 그 인플레이션이 이, 어, 이렇게 죽는 그런 게 나타나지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그냥 그저 그러면 연준이 금리 인상을 점점 미룰 거예요. 금리, 아니, 아니, 금리 인하의 시작점을 점점 늦출 거란 말입니다. 우리 이제 삼월 기대하고 있는 게 점점 늦어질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가 그 막기 싫은, 음, 스태그플레이션 그 위험이 점점 커질 수 있다. 그러는 과정에서, 음, 그것도 뭐 전혀 얘기가 안 되는 얘기는 아니고, 어, 걱정 뭐 할 수 있는, 어, 나름 논리적으로 걱정할 수 있는 영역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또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이제 심화되면 어떡하냐. 뭐 지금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저렇게 이제 난리나게 뭐 지금, 음, 그렇게 되는데 이거 끝나지도 않고, 어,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뭐 이스라엘, 뭐 하마스 여기에 이제 후-, 후티 반군, 미국까지 이제 뭐 끼어들어서 이게 뭐 이렇게 복잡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다가 이제 또 중국, 대만 이것도 뭐 만만치 않아요. 미국의 그 트럼프가 예비선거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에, 등장함으로써 이것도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제 부-, 불안정성인데다가 이제 한국, 어, Korea Peninsula 이, 이, 여기에 대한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 이것까지 이제 보태지니까 만약에 이제 이게 막 그 지정학적 리스크가 이렇게 확산되고 이러면 뭐 당연히 제일 먼저 에너지 가격이 상승하겠죠. 뭐 지금도 이제 그런 현상이 예, 홍해 때문에 나타나고 있지만 그렇게 되면 이제 인플레이션이 더 강해진다 이거예요. 굉장히 예, 강해져서 그렇게 되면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해서 어, 올해 삼천칠백까지도 갈 수 있다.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 쭉 들어보시면 어때요? 아유, 무슨 걱정을 그렇게 예, 오버해서 하냐 이런, 이런 생각 안 드시죠? 예, 그래요. 그럴 수도 있어요. 어. 근데 뭐 조심하자는 의미에서 뭐, 어, 그런 얘기를 했겠죠. 어, 유비에스라고 뭐 그러겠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거는 한번 우리가 참고로 정리해서 들어둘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유비에스 말대로 되면 미국도 뭐 이십사 퍼센트요? 그거 그렇게 이제 급락을 할 거다. 어, 이렇게 얘기되는데, 어, 그럼 우리는 이제 이게 현실화되면 진짜 미국은 저리 가라 상당한 충격을 받을, 예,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죠? 예, 예, 상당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조적으로 우리나라 증시가 되게 이제 지금 취약해졌어요. 어, 요 몇 년 사이에, 어, 개인들이 막 들어와서 개인들이 막 이상하게 이렇게, 예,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무슨 종교를 믿는 것 같이 이렇게 돼갖고 한쪽에 편중돼 쏠려 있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취약해요. 그 주가가 한번 충격을 받을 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더 우리는 커질 수 있다. 어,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얘기 들으면 이제 섬찟하죠. 어. 그런데 주식 시장이라는 게 상당히 재밌는 건 뭐냐면 이런 것들이 나타나야 이게 또 하나의 기회가 되는 거예요. 음. 이게 이제 이러면서 또 하나의 기회를 제공한다 이겁니다. 제가 이제 자주 말씀드리지만 그러면 그게 누구한테나, 어, 기회가 되냐? 아니에요. <laughs> 누구한테나 기회 되는 게 아닙니다. 그 모-, 모든 그 투자자, 증시에 참여해 있는 모든 사람이 아닌 준비한 사람한테만 오게 돼 있어요. 그런 기회라는 게. 예, 그게 이제 엄청난 차이를 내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세상에 준비한 사람을 당할 재간이 없다. 어, 준비한 사람, 예, 재간이 없다. 어, 그런 것처럼 이걸 준비를 해야 돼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주식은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 오는 거를 그 기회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어, 너 와라 와라. 어, 주가 떨어져라. 어, 떨어져. 그럼 내가 살게. 막 이런 거죠. 그럼 어찌 보면 되게 신나는 일인데 여기 전제 조건이 뭐냐면 현금이 꼭 있어야 돼요. 현금 없는데 뭐 떨어져라 떨어져라 하면 그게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죠. 예. 그런데 이제 요즘 뭐, 뭐, 아, 뭐 손해 나서 못 팔겠어요. 뭐, 뭐, 그 각자가 이제 정할 일이죠. 어. 근데 이제 저는 그건 이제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손해 나서 못 팔겠다는 얘기는 손해가 날 상황으로 갈 때 이미 그 매매 원칙상 시그널을 줬는데 그냥 방치하거나 아니면 잘못 읽었거나 아니면 미련 때문에 아무것도 안 했거나 뭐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말은 틀린 말이고, 오히려 저는 앞으로 이제 그 백만개미 당원 여러분들한테는 어, 더 오를까봐 못 팔겠어요, 이런 야, 얘기를 좀 많이 듣고 싶어요. <laughs> 네. 모두 좀 여러분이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매매 원칙상 계속 어, 추세가 살아서 막 올라가니까 어, 이게 내가 팔면서 더 가면 어떡하지? 그래서 파는 타이밍을 못 잡겠어요. 이, 이, 이러는 게 즐거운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요새 보면 매매 원칙상 이미 다 죽었어요. 이미 예전에 죽었어요. 예, 죽어, 죽었어요. 죽은, 죽은 자식이라면 죽었단 말이에요. 그 가지고 있는, 그, 그런데 뭘, 뭘 여기다가 뭐 손해나서 못 팔겠어요. 그건 거기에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죽은 건 다시 못 살아요. 예. 그런데 이제 살아있는데 언제까지 더 갈까? 어, 이거는 이제 고민의 영역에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냥 죽은 건 죽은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그걸 어떻게 판단하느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매매 원칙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살아있는 주식이냐 이미 죽은 주식이냐를 매매 원칙으로 판단한다. 매매 원칙이 살아있다가 죽음으로 가는 거는 십일 이평이 꺾여 내려간다. 그러면 예외 없다. 어떤 종목도 팔아야 한다. 예, 내가 소, 산 가격이 얼마냐가 그때는 하나도 안 중요하다. 예, 그건 자기만의 그 자기만의 이유고 자기만의 예, 상황이잖아요. 어, 주식시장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겁니다. 자, 자신의 매수가는. 어쨌든 간 시장에서 죽으면 이건 빨리, 예, 팔아야 돼요. 어. 그래서 그런 기준을 매매원칙으로 하면 요새 이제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상당 부분 그렇게 꺾여 있는 것들은 이렇게 수익 챙겨서 현금 마련해 놓으면서 아직 살아서 삐뚤삐뚤 가는데 조금 더 갈 것 같기도 하고 좀 가다가 꺾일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매매 원칙으로 딱 보고 있다가 아, 요게 꺾이면 그냥 바로 때리고 조금 더 가면 조금 더 가볼까 뭐 하는 고민을 하고 있는 게 베스트, 베스트. 그렇게 하는 게 사실은 예, 주식 투자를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이 꺾여서 내려가기 전까지는 일단 들고 한번 버텨보자. 왜? 지금 이제 이 시기니까 이익 먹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계속해서 제가 끊임없이 강조를 해드리는 이유가, 그렇게 하면 계좌 관리가 쉬워져요. 아주 심플해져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얼마나 복잡한데요. 그러니까 복잡한데 자꾸 복잡하게 생각을 하면 더 복잡해. 복잡한 거를 심플하게 만드는 게 주식 투자 잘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결론을 딱 빼내는 거예요. 그리고 결론을 빼냈으면 그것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주식시장의 희망은 어, 주식시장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니에요. 그건 자기 스스로가 만들고 준비해서 기다리는 사람한테만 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월스트리트 증시 그 격언에도 그런 말이 있어요. 월스트리트의 돈은 모든 사람의 주머니로 들어가지 않는다. <laughs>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닙니다. 기회는 준비하고 기다리는 사람한테만 오는 겁니다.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어, 내일 또 장 끝난 다음에 저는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